어, 제가 아주 오랫동안 생각을 흙으로 빚어서 작업을 하다가 딱 십 년째 되는 해에 아주 역사와 전통이 깊은 한독의약박물관에서 불러주셔서 사람을 살리는 어, 약과 뭐 기록들이나 제가 좋아하는 허준 선생님도 계시고 몸과 마음이 맑고 행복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생명전이라는 기획전을 열게 되었습니다. 어, 예수님이 사랑하라고 했는데 사람들은 그 사랑을 이 하트라는 기호체계로 인식을 하니까 내 생각과 마음을 글로 넣어서 서로 사랑하는 생각들을 만들자. 지금 커뮤니케이션이 폭증하고 핸드폰을 많이 쓰는 시기인데 그래서 말풍선 형태로 생각들을 빚었어요. 팝아트란 아주 쉬운 말이죠. 대중의 기호를 가져와서 자기만의 세상에 섞어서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팝아트가 대중적으로 사랑을 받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좋아하는 형상이나 기호를 차용해서 쓰기 때문에. 예술가들 꿈은 역시 영원히 살아남는 건데 외국에 없고 우리나라만의 독창적인 그런 표현을 찾으려고 노력한 사람들이 있었네. 그런 모습을 남겨주고 싶어요. 처음의 마음으로 돌아가자. 다시 어린아이처럼 즐겁게 작업할 수 있는 계기를 준 동심 시리즈입니다. 사람들한테 높은 시선을 보여주시지 않을까. Think 오브제를 눈처럼 표현했어요. 그래서 눈 내리는 창조의 산이라는 어, 작업입니다. 약국에 가서 그 수면제 좀 달라고. 근데 약국 선생님이 처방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그냥 직접 약을, 약을 만들어서 내가 눈으로 먹어야 되겠다. 이를테면 뭐 마음 치료해준 약이었죠. 예, 아주 제가 사랑하는 작업입니다. 이 앞에서는 이러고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생각을 해보는 거죠. 내가 오늘 즐거웠었나? 내일 유익한 일을 하면서 살 수 있을까? 그 생각이 바르고 좋았다면 집에 가서 행동해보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게 생명이란 순도 높은 그림이 생명처럼 떠돌아다니는 거, 반짝거리는 생각들이 저렇게 충돌하지 않고 계속 돌아가는 거. 제가 머릿속에 항상 상, 상상하던 거였어요. 상상 속에서는 아이들이 저걸 잡겠다고 허우적대고 있었고 어두운 생각들이 가득한 세상인데 밝은 생각들을 사람들이 계속 보다 보면 그나마도 좀 밝아지지 않을까, 세상이. 그리고 그 생명에 어울리게 모빌 작업을 열심히 해서 이거는 완성형이 아니라 전시가 차근차근 진행되면서 완성해 나가는. 그래서 먼저 오시면 먼저 오신 대로 재밌을 거고 나중에 오시면 나중에 오신 대로 완성형을 볼 수 있어서 아주 아름다운 전시. 오시면 한독의약박물관에서는 사랑하는 정신을 좀 보시고 마지막에 생명갤러리 오셔서 제가 준비한 반짝거리는 생각들, 마음들을 보셔서 몸과 마음이 밝아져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